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CXL, Compute Express Link입니다. 이게 요즘 데이터 센터나 AI 분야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인데요.
네, 맞습니다. AI 모델은 점점 퍼지고 데이터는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기존 시스템으로는 좀 한계가 있었죠.
그렇죠. 특히 그 메모리 병목 현상이라는 거, 그리고 자원 활용률이 너무 낮다는 게 문제잖아요. 작년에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CPU 활용률이 고작 10%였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10%면 사실상 거의 놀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CXL 같은 새로운 기술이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토대로 이 CXL이 도대체 뭔지, 왜 지금 이렇게 주목받는지, 또 이 시장을 잡으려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CXL이 앞으로 데이터 센터나 AI 환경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 가능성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죠.
네, 전문가님 먼저 CXL이 왜 그렇게 중요한 기술인지 핵심부터 좀 짚어주시죠. 단순 메모리 확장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아, 네. CXL은 그냥 메모리 용량만 늘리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시스템 전체의 데이터 처리 방식, 이걸 근본적으로 바꾸는 열쇠라고 봐야 합니다. 효율성, 그리고 유연성, 이 두 가지를 극대화하는 거죠.
효율성과 유연성이요?
네. 뭐랄까, 비유를 하자면 예전엔 집집마다 작은 냉장고를 뒀다면 CXL은 동네에 아주 큰 공동 냉장고를 하나 두고 각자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꺼내 쓰는 방식이라고 할까요?
아, 공동 냉장고 비유 좋네요. 확 와닿는데요.
그렇죠. 특히 요즘 LLM 같은 거대 AI 모델 시대에는 이런 방식이 컴퓨팅 구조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겁니다.
그럼 그 공동 냉장고에 데이터 센터 안에 있는 CPU, GPU, 메모리 같은 애들이 어떻게 접근해서 효율적으로 소통하는 건가요? CXL 그 작동 방식이 궁금한데요.
네, CXL 그리고 그 Compute Express Link는요. CPU, GPU, 뭐 AI 가속기, 메모리, 저장 장치 이런 다양한 장치들을 아주 빠르게 지연 시간 거의 없이 연결하는 개방형 표준 인터페이스입니다.
아, 개방형 표준이군요.
네, 기존에 널리 쓰던 PCIe 인터페이스 기반이라서 호환성도 좋고요. 근데 CXL이 진짜 혁신은 뭐냐면 메모리 semantics라는 걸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메모리 semantics요? 좀 어려운데요?
아, 쉽게 말하면 CPU가 메모리를 다루는 방식 그대로 다른 장치들도 메모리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이걸 통해서 크게 두 가지 핵심 기능이 가능해져요. 바로 메모리 공유와 메모리 pooling입니다.
메모리 공유와 pooling.
네, 메모리 pooling은 여러 CXL 메모리 장치를 하나로 묶어서 거대한 메모리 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공동 냉장고를 만드는 개념이고요. CPU나 GPU 같은 장치들이 여기에 연결해서 자기한테 직접 달린 메모리가 아니더라도 필요한 만큼 동적으로 할당받아 쓸 수 있는 거죠.
와, 그럼 메모리가 부족할 일이 확 줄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메모리 공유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특정 메모리 영역을 여러 장치가 동시에 접근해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데이터 중복 저장도 피하고 데이터 이동도 줄여서 시스템 전체 효율을 높이는 거죠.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쓴다니 정말 효율적이겠네요. 그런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AI 반도체 하면 다들 HBM, HBM 했잖아요. 고대역폭 메모리, GPU 옆에 딱 붙여서 쓰는 거요.
네, 맞아요. HBM이 중요했죠.
근데 왜 갑자기 CXL이 이렇게 중요해진 걸까요? AI 트렌드랑 관련이 있나요?
정확합니다. AI 기술의 무게중심이 좀 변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방대한 데이터로 모델을 학습시키는 데 집중했어요. 이때는 빠른 연산이 중요하니까 GPU랑 HBM 조합이 최고였죠.
네, 학습 단계.
그런데 요즘은 이미 잘 학습된 모델을 가지고 실제 서비스에서 결과를 뽑아내는 추론 단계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아, 추론이요?
네. 추론 환경에서는 단순히 계산만 빠른 것보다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가져오고 시스템 자원을 좀 더 유연하게 관리하고 확장하는 게 중요해집니다. 특히 LLM 같은 건 모델 크기가 어마어마해서 서버 하나 메모리로는 택도 없거든요.
그렇죠. 모델이 너무 크죠.
바로 이럴 때 CXL이 필요한 겁니다. 추론에 필요한 메모리 확장성, 데이터 접근 효율성, 그리고 자원 관리의 유연성을 CXL이 딱 제공해 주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 센터 자원 활용률 문제, 그 10%짜리요.
네, 10%.
그것도 CXL로 메모리를 pooling하면 특정 서버에 메모리가 남거나 모자라는 걸 줄여서 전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2025년쯤 되면 활용률이 23%까지 올라갈 거라는 전망도 있어요.
와, 2배 이상 뛰네요.
네. 그러니까 HBM이 AI 학습의 속도를 맡았다면 CXL은 AI 추론 시대의 효율과 확장성을 책임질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셈이죠.
아, 학습에서 추론으로 넘어가면서 CXL 역할이 커졌다. 명확하네요. 활용률 개선도 인상적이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가 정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들었어요. 최근 OCP Summit 같은 데서 구체적인 로드맵도 공개했다면서요?
네. 삼성전자는 CXL 시장 주도권을 잡으려고 정말 공격적입니다. CMMD, 그러니까 CXL 메모리 모듈 D램이라는 이름으로 제품군을 쫙 내놓고 있는데요. 로드맵을 보면 아주 구체적입니다.
오, CMMD 로드맵 어떤 내용인가요?
이미 CMMD 1.1이라고 초기 버전을 선보였고요. 지금 주력은 CXL 2.0 기반의 CMMD 2.0입니다. 이게 128기가, 256기가 용량에 최대 36기가 비트 per second 대역폭을 내고요. 중요한 건 이게 지금 고객 샘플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벌써요? 그럼 실제 써볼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데이터 센터에서 테스트하고 도입을 시작할 수 있다는 의미죠. 삼성은 이걸로 AI 학습 플랫폼 구축 같은 포괄적인 솔루션 제공에 집중하고 있고요.
다음 단계는 뭔가요?
삼성은 이미 다음 세대 CMMD 3.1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2025년 말 적용을 목표로 하는데 CXL 3.0이랑 PCIe 6세대 기반이에요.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뛸 걸로 예상됩니다. 용량은 최대 1TB, 대역폭은 72GB per second. 지금보다 두 배죠.
1테라바이트요. 메모리 모듈 하나가요?
네.
1테라입니다. 대역폭도 72기가고요. 특히 CXL 3.0은 메모리 pooling이나 공유 기능을 더 강화해서 대규모 시스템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이 3.1 버전 초기 샘플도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요.
와, 삼성이 그냥 하드웨어만 파는 게 아니라 생태계 전체를 주도하려는 의지가 보이네요.
정확합니다. 단순히 스펙 경쟁을 넘어서는 거죠.
그럼 이 CMM-D 모듈, 실제로 데이터 센터에 쓰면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그냥 용량 크고 빠른 거 말고 구체적인 이점이 있을까요?
그럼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첫째는 유연성입니다. 특정 서버나 기존 메모리 종류에 상관없이 CXL 메모리를 쉽게 추가해서 확장할 수 있어요. 이걸 memory and system agnostic이라고 하더라고요. 기존 투자 보호하면서 성능 올리기 좋죠.
오, 유연성. 중요하죠.
둘째는 당연히 성능 향상이고요. 삼성 내부 테스트 보니까 서버 추가 없이 CMMD만 달아도 메모리 용량은 최대 50%, 대역폭은 최대 100%까지 늘릴 수 있대요.
100%요? 두 배네요.
네, 같은 공간, 같은 전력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셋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서버를 통째로 늘리는 대신 메모리만 CXL로 붙이니까 초기 비용은 물론이고 공간, 전력, 냉각 같은 운영 비용, 즉 TCO를 아낄 수 있어요.
TCO 절감, 이거 기업 입장에선 정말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신뢰성, 보안도 강화됐습니다. 모듈 안에 CXL 컨트롤러가 직접 들어있어서 안정성이나 보안 기능을 높였다고 합니다.
성능, 비용, 안정성까지 다 잡았네요. 그런데 삼성은 하드웨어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강조한다면서요. 이걸 어떻게 관리하고 쓰느냐도 중요할 텐데요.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CXL 잠재력을 제대로 쓰려면 소프트웨어가 필수죠. 삼성은 DCMFM이라고 Data Center Memory Fabric Management라는 관리 툴을 만들었어요.
DCMFM이요?
네. 이게 뭐냐면 아까 말한 그 공동 창고, CXL로 묶인 메모리 자원을 중앙에서 똑똑하게 관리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어떤 서버에 메모리가 얼마나 필요한지 파악해서 동적으로 할당해주고 또 회수하고 이런 걸 하는 거죠. 특히 요즘 많이 쓰는 쿠버네티스랑 통합돼서 컨테이너 환경에서도 메모리 관리를 자동화할 수 있고요.
오, 쿠버네티스 통합. 개발자들이 좋아하겠는데요.
그렇죠. 관리자는 이걸로 CXL 장치들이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 시각적으로 보고 사용량 모니터링하고 문제 생기면 빨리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소프트웨어 정의 메모리, Software Defined Memory 개념을 구현한 거예요. 하드웨어를 넘어서 소프트웨어로 메모리를 제어해서 효율을 극대화하는 거죠.
관리자 입장에서는 편하겠네요.
네. 그리고 CTAP이라고 CMM Test Agent Platform이라는 테스트 도구도 같이 제공해서 사용자가 직접 성능 측정하고 최적화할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테스트 도구까지 삼성이 정말 제대로 판을 짜고 있네요.
자, 그럼 HBM 최강자 SK 하이닉스는 이 CXL 경쟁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여기도 만만치 않을 텐데요.
SK하이닉스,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죠. HBM에서 쌓은 기술력과 고객 신뢰를 CXL로 확장하려는 전략입니다. 지난 4월 말에 CXL 2.0 기반 96기가 CMM DDR5 제품 고객 인증을 마쳤다고 발표했어요.
96기가요?
네, 이게 기존 서버용 DDR5 모듈보다 용량은 50%, 대역폭은 30%더 높다고 강조하더라고요. 역시 TCO 절감 효과를 내세우고 있고요.
SK 하이닉스도 속도가 빠르네요. 더 고용량 제품도 준비 중인가요?
물론이죠. 지금 128기가 제품 고객 인증도 진행 중입니다. 이 128기가 제품에는 SK 하이닉스의 최신 기술이죠. 1B 나노 공정, 그러니까 10나노급 5세대 디램인 32기가 DDR5 칩이 들어갑니다.
아, 최신 공정이군요.
네, 이게 전력 효율, 그러니까 와트당 성능비가 좋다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는 전력 소모가 엄청나니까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전력 효율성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럼 SK 하이닉스만의 차별점은 뭘까요? 삼성하고 다른 전략 같은 게 있나요?
SK하이닉스 전략에서 눈여겨볼 만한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인데요. HMSDK라고 자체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만들어서 이걸 리눅스 커널에 통합했어요.
HMSDK요? 삼성 DCM-FM이랑 비슷한 건가요?
비슷한 목표인데 좀 더 개발자 도구에 가까운 느낌입니다. CXL 메모리랑 기존 메모리를 같이 쓰는 환경에서 성능을 최적화하고 개발자들이 CXL을 더 쉽게 쓰도록 돕는 거죠. 이것도 CXL 생태계를 만들려는 노력의 일환이고요.
네, 소프트웨어 지원 중요하죠. 또 다른 하나는요?
두 번째가 어쩌면 더 큰 변화인데요. 바로 자체 CXL 컨트롤러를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자체 컨트롤러요. 그건 정말 큰데요.
네, CXL 모듈의 핵심 부품인 컨트롤러 칩을 직접 설계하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외부 회사, 뭐 중국 몬타지 같은 곳 걸 썼는데 이제는 직접 하겠다는 거죠. chiplet 기술을 쓰고 생산은 TSMC에 맡길 거라는 얘기가 있고요.
와, 이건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자사 디램에 딱 맞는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고요. 핵심 기술을 직접 가지니까 기술 종속성에서도 벗어날 수 있죠. 공급망 안정성도 확보하고요. SK하이닉스 부사장님이 말한 최적 혁신, optimal innovation 전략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 자체 컨트롤러 개발, SK 하이닉스의 승부수 같은 느낌이네요. 위험 부담도 있겠지만 성공하면 확실히 다르겠어요.
그렇죠. 그만큼 CXL 시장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지금 CXL 메모리 시장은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 두 한국 기업이 딱 잡고 있는 건가요? 양강구도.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입니다. 기술 개발 속도나 제품 발표를 보면 두 회사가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메모리 시장은 항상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3위 업체인 미국의 마이크론도 가만히 있지 않죠.
아, 마이크론도 있군요.
네, 마이크론도 작년부터 CXL 2.0 기반 메모리 모듈을 내놓으면서 시장에 들어왔고 계속 기술 격차를 좁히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 삼성이나 SK만큼 공격적인 모습은 아니지만 무시할 수 없는 경쟁자죠. 앞으로 경쟁은 더 심해질 겁니다.
경쟁이 치열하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크다는 뜻이겠죠. 이 CXL 시장 얼마나 성장할 걸로 보시나요? 전망이 어떤가요?
전망은 정말 폭발적입니다. 욜 인텔리전스 같은 시장 조사기관 자료를 보면요. 2023년에 전 세계 CXL 시장이 한 1,400만 달러 정도였대요. 아직 작죠?
1,400만 달러면 네, 아직 시작 단계네요.
그런데 불과 5년 뒤 2028년에는 이게 16억 달러까지 커질 걸로 예측합니다.
16억 달러요? 1,400만에서요. 와.
네, 연평균 성장률로 따지면 거의 200% 가까이 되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성장세입니다. 그만큼 AI 고도화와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속에서 CXL에 거는 기대가 크다는 증거죠.
16억 달러라니 정말 상상 이상인데요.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죠. 이 CXL 기술 발전, 이게 결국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데이터 센터나 AI 하드웨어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시사점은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CXL은 메모리를 사용하고 관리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서버 하나하나에 CPU랑 메모리가 꽉 묶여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분리가 안 됐죠.
유연하게 조합하고 확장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아, 컴퓨팅 자원을
레고 블록화. 재밌는 표현이네요.
네, 이게 시스템 전체 효율을 극대화하고 낭비를 줄여서 결국 데이터 센터 운영 비용을 절감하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서는 서버 구조 설계 자체를 훨씬 유연하게 만들어요. 메모리가 많이 필요하면 메모리 중심으로, 계산이 중요하면 CPU, GPU 중심으로 CXL을 통해 쉽게 구성할 수 있게 되죠.
설계의 유연성이 엄청 높아지겠네요.
그렇죠. 이게 오랫동안 우리 발목을 잡았던 그 메모리 장벽 문제를 풀고 차세대 AI나 고성능 컴퓨팅 시대를 여는 핵심 기반 기술이 될 겁니다. CXL은 단순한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미래 컴퓨팅의 청사진을 새로 그리는 혁신이라고 봐야 합니다.
네, 오늘 CXL이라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이 AI 시대 컴퓨팅을 어떻게 바꿀지, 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경쟁은 어떤 양상인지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용량 늘리는 걸 넘어서서 메모리 사용 방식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이라는 점이 확실히 와닿네요.
맞습니다. 삼성은 폭넓은 로드맵과 소프트웨어로 생태계를 만들려 하고 SK 하이닉스는 강력한 D램 기술의 자체 컨트롤러라는 무기를 더하고 있죠. 마이크론의 추격도 지켜봐야 하고요. CXL 기술은 이제 막 꽃피기 시작했고 앞으로 컴퓨팅 인프라의 미래를 만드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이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진화하고 우리 디지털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주목해야겠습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